그렇죠? 목소리도 여러 목소리잖아. 예, 생긴 것도 다 다르고 내용도 다 다르고. 오늘은 또 어떤 은혜를 주실까, 어떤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까 기대가 되시죠? 예, 오늘은 우리 손희정 권사님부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사님 나오세요. 지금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집에 저희 딸이 너무 아팠어요. 이렇게 뭐 그냥 코로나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픈지 갱년기가 심했고 거기에다 우울증이 심해가지고 말을 전혀 말문이 막혔어요. 말을 안 했어요. 몇 달을.
이렇게 대신.
몇 달 동안 말을 하나 안 했는데 진짜 답답해서 못 살겠더라고요. 밥도 먹지 않지 사람은 점점 말라가지 걱정되고 죽겠는데 식구들은 말을 안 해요. 사위도 말 안 해주지, 딸은 전혀 말을 말문이 막혀 말을 안 해지. 걱정이 돼 죽게 하도 죽겠어서 이제 한 보름 지나니 큰딸한테 전화를 했어요. 야, 저기 수정이가 말을 안 하고 밥을 안 먹고 저렇게 자꾸 말라가는데 왜 그런지 좀 너는 아니? 그랬더니 엄마 저기 수정이가 갱년기가 심하고 우울증이 합쳤대요. 그러니까 지금 병원에 다니니까 좀 엄마 기다려봐. 힘들더라도 엄마 용기 내고 엄마가 잘 먹고 잠 잘 자고 엄마가 건강해야 딸을 지키니까 그렇게 해라고. 그러면서 엄마 아무 말을 못해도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언젠가는 말할 거라고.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이럭저럭 지났어요. 지났는데 진짜 말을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두 달을 그렇게 말을 안 해요. 두 달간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진짜 죽겠더라고요. 속이 터져 죽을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제 말을 해라 시작하는데 그냥 많이는 안 해도 조금씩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사위가 이제는 엄, 엄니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말을 하니까 이제 말하니까는 됐다고. 계속 이제 병원에 다닌 거예요. 나만 속이고 저들끼리. 그 병원에 다니면서 그 약을 갖다 먹고 그러니까 이제 말문이 터져서 말을 하니까 밥도 이제 좀 먹더라고요. 그 이제 밥을 먹고 요새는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이 감사함을 여러분한테 알리고 싶고 또 여기 나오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두 저녁 기도에 좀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녁에 우리 목사님, 김정민 목사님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너무 나오는 분들이 너무 적어요. 그리고 저는 그 특별 기도하고 한 달쯤 됐을 거예요. 나갔는데 저녁에 한 오 일 나갔는데 목사님이, 김정인 목사님이 저 허리에다가 손을 대고 <laughs> 기도해 주시는데 굉장히 한 오 일 다녔어요. 근데 막 울컥하면서 괜히 그냥 눈물도 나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기도 끝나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 그래서 아, 이제 진짜 이거 허리가 진짜 안 아픈가? 그리고 집에 가 잤는데 그 이튿날 아침에도 또 안 아파요. 저 하루도 병원에 안 가고 못 살아요. 매일 병원에 갔어요. 우리 아는 권사님들은 아는데 진짜 하루도 안 빼놓고 병원에 가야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루를 버티고, 어떤 날은 걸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딸 보고 너 출근하는데 나 좀 태워다 줘. 그러면 삼성병원에 이제 태워다 주면 한 시간씩 기다려야 그 문을 열어요. 그 이 층 그 저기 한의원. 그래 올라가서 기다리고 혼자 기다리고 앉았다 올라가 치료받고 이제 오면 또 치료받으면 하루 또 지내요. 그럼 그때 자고 나면 또 아파. 또 아프면 또 이제 또 병원 가고. 그래 이제 매일 그렇게 다니다가 이제 여기 굴림, 굴림당 한의원 거기서 차독침을 한 달을 맞으면 낫는데요. 그래서 다녔어요. 웃지 마셔요. <laughs> 그래서 한 달을 다녔는데 안 나요. 암만 다녀도 안 나요. 그랬는데 아, 우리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아, 그냥 그때부터 지금까지 병원 한 번도 안 갔어요. 진짜로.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거짓말이 아니고 이 허리 아파서는 병원에 한 번도 안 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 저녁 기도에 좀 많이 나오세요. 우리 권사님 저기요, 우리 목사님 기도가요 너무 좋아요. 전 전할 말이 요것밖에 없어요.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한테 저녁에 기도에 나오시라고 나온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권사님. 아유, 아니 재밌죠? 할머니 갖고 무슨 얘기해 주는 거예요, 같이. 그리고 되게 소녀 소녀 하시는데, 아니 마이크 자꾸 아이고 자주 서셔도 되겠네. 술술술술 나오시네 말씀이, 그렇죠? 예, 그 우리 권사님은 정말 저녁 기도에 시작한 이후로 정말 안 빠지고 나오셔요. 제가 더 많이 빠졌을 거예요. 예. 정말 사모하셔. 우리 저기 이옥상 권사님하고 팔십이 다 넘으셨잖아요. 훌쩍 넘으셨는데도 세상에 그냥 그렇게 사모함으로 오셔. 그러니까 그 사모함을 하나님이 아시지. 그리고 그냥 얼마나 그 애기같이 순수하게 하라는 거 다 따라하시고 열심히 그렇게 막 눈이 동글동글하게 그렇게 하면서 그냥 앞에서 그렇게. 그래서 내가 두 분 때문에 은혜를 받고 힘을 얻으면서 저도 저녁 기도에 인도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고 본인의 믿음이지. 예, 본인의 믿음으로 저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또 어, 허리를 고침을 받으셨죠. 그리고 이제 따님을 위해서도 매일 나오셔서 얼마나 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께서 두루두루 은혜를 주셔서 말문이 <laughs> 다시 트인 줄로 믿습니다. 예, 갱년기 그 정도로 두 달 지나갔으면 금방 지나갔네. 예. 자, 우리 권사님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지금까지 간증한 분들이 다 오십 대예요. 근데 우리 권사님이 드디어 팔십 대가 그 오십 대의 그 간증을 끊어, 끊었어. 그쵸? 오십 대를 끊었어. 삼, 사십, 삼십 대, 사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뭐 하십니까? 예? 다 오십 대야. 지금도 오십 대가 나올 거예요. <laughs> 자, 다음 주 두 주, 자, 십이월 두 주 남았습니다. 빨리 라이브, 저기, 빨리 손 들고 하세요. 다음, 이제 한 번에 두 분씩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한 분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 한 분 더 하고 그 다음 주. 그래서 세 분, 세 분 받습니다. 나중에 아우 나도 할 거라고 후회하시지 말고 세 분 얼른 신-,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세요. 예, 우리 손희정 권사님 감사합니다. 소녀 우리 가, 소녀 감성 권사님. 자, 우리 예, 박미숙 권사님 나오실 거예요. 예.
박미숙 권사입니다. 아이고, 손 권사님이 너무 소녀 소녀 하셔서 어, 제가 좀 부끄러운데요. <laughs> 저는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떨리. <laughs> 네. 저녁교회 많이들 나오시라고 지금 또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인터넷으로 혹시 들으시는 분들 그 얘기입니다. 아, 저는 올 안에 저는 써가지고 왔는데요. 보면서 또 여러분 얼굴도 보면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은혜로 지내온 거는 어, 지내온 거가 은혜 속에서 저, 제가 정말 많았는데요. 아, 지난 한 주만 해도 이 자리에 설 거는 아예 생각도 안 했었어요. 그랬는데 어, 감사와 또 순종함으로 서게 되었습니다. 어, 크고 작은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하나는 교회 안에서 있었던 일과 또 하나는 음, 저의 친정에서 있었던 일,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송구 헌신 때 뽑은 이십사 년도 말씀 카드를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베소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이었는데 저에게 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한 해였습니다.
첫째는 교회 안에서 중보기도했더니 좋은 소식을 주셨습니다. 음, 코로나로 속모임이 중단되고 지역으로 나뉘면서 저는 지역장이 되었습니다. 저희 구역은 수원 일부와 용인 그리고 와울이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중보 기도뿐이었습니다. 지역 식구 중 기도 제목이 있는 분은 저에게 말씀해 주신 분들도 계셨고 그중에 자녀의 건강 회복을 위해 작년부터 함께 했던 가정이 있었습니다. 사모님과 함께 심방을 했을 때 침상에 누워있던 자녀를 보고 더 간절히, 더 간절하게 기도하라는 강한 마음이 왔습니다. 저도 제 큰딸 혜민전도사의 건강 때문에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었거든요. 태어난 지 딱 사십 일 됐을 때 중환자실에 팔 일 그리고 일반실에 이십여 일 넘게 입원했던 거로 기억이 됩니다. 그 당시 친정엄마 말씀에 의하면 저는 넉나간 사람 같았다고 하셨는데 그도 그럴 것이 세균성 바이러스로 사망 또는 장애자로 살 수도 있다는 소아과 주치 교수님의 극단적인 진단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심정을 가지고 성경에 나오는 치유받은 자들처럼 집사님 자녀도 주님께서 치유해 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 시월쯤인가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어, 그 집사님은 밝은 얼굴로 많이 좋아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때 그 환한 얼굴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던 주님의 은혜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저희 친정 가족에 일어났던 소설 같은 일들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저는 오남 일녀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다섯 명의 오라버님이 있고 성이 다른 다섯 명의 언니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성이 다르다는 거는 저희 오빠랑 결혼한 올케 언니들을 말합니다. 물론 저도 타성인 김경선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저희 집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을에서도 인정할 만큼 소문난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부모님과 자식은 물론 며느리와의 관계, 형제 간의 우애도 남달랐다라고 저 또한 자부할 만큼 화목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항상 사람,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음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한, 그러니까 오빠 중에 한 분의 말실수와 몇몇 가지 시댁에 대한 섭섭함으로 언니 한 명이 상처를 받고 만남을 회피합니다. 끝내 언니는 온 가족이 모이는 생신 모임이나 명절에도 참석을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친정에서는 큰오빠하고는 열여섯 살 차이, 막내 오빠하고는 여덟 살 차이 나는 막둥이, 그리고 또 맏딸, 그리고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고명딸입니다. 무엇이든 받을 줄만 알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존재감 없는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왜 그리 마음이 아파오는지 기도하게 됩니다. 지금 뒤돌아보면 그 용기는 긍정적인 선포 기도에서 비롯되어 제가 우리 집 회복을 위해 도구로 쓰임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언니를 만나기 위해 집으로 방문하기로 계획했습니다. 전화나 문자나 톡을 보내도 잘 확인을 안 하고 연결이 쉽지 않은 터라 제가 유일하게 시간이 되는 토요일 위주로 집에 있는 이것저것을 챙겨서 무작정 언니 집으로 향합니다. 네 번의 방문 중 첫 번째는 만나주지 않았고, 두 번째는 부재중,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드디어 만남이 성사되었습니다. 만남을 준비하면서 수요 예배, 철야 예배 후 통성 기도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서울로 올라가는 전철 안에서 주보에 있던 성경 암송 말씀, 무릇 더러운 말은 너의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대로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을 되새김질을 하면서 올라갔습니다. 제 입술을 주장하소서, 마음 상하는 말은 하지 않게 하소서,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밝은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입술에 권세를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면서 언니를 만나게 되었는데, 세 번째 만남은 언니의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만남이 되었고, 네 번째 만남은 제가 언니한테 특별히 부탁하는 자가 되려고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유는 십일월에 친정엄마 구순 가족 모임을 계획하던 중이라 그 자리에 꼭 오길 어, 바랬기 때문이었습니다.
바깥 얘기는 꺼내지도 말라고 했었던 언니였고 그 자리에 오지 않을 거라고 추측하며 말했던 언니도 있었지만 혼자보다는 중보기도의 위력을 알기에 유일하게 예수님을 믿는 두 번째 올케 언니에게도 함께 기도하자고 연락을 했습니다. 둘째 언니랑 저는 흔들리다가도 언니가 확신을 가, 언니랑 같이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진실된 사랑의 마음도 표현했습니다. 친정엄마 구순 때 과연 모두 모였을까요? 어, 제가 사진 하나를 준비했어요. 어떻게 됐는지. 어, 이게 보일까요? 아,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엄마를 비롯해서 증손주까지 저희 가정은 마흔한 명입니다. 군대에 있는 외손주, 외손주 한 명만 빠졌고 사십 명이 모두 리조토에 참석해서 일박 이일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진을 보고 회사 언니는 개척교회 설립한 줄 알았다고 <laughs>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 김경선 집사가 사회를 보고 큰 오빠는 인사말, 둘째 오빠는 대표기도, 그리고 믿음의 가정인 둘째 오빠 가정과 저희 가족은 특송도 했습니다. 올해 저희 집 식구가 늘었는데요. 아들이 저는 없는데 저에게 기도로 길러주신 듬직한 아들 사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재능 많은 사이의 기타 반주에 행복이라는 찬양을 부르면서 또한 이 절에는 저희가 또 엄마를 어, 높여드리는 그런 내용으로 해서 개사를 했어요. 김경선 집사랑 저랑 개사를 해서 은혜롭게 불렀습니다. 웃음꽃 피었던 지난날의 사진을 모아 모아 만든 영상도 함께 보았습니다. 준비했던 것보다 더 근사한 잔치를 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믿는 자녀를 택해서 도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만약 기도와 사랑이 없었다면 모두 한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은 화평을 원하시고 화목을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분열을 원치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전히 기도를 해야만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친정에서 존재감 없는 어린아이와 같았다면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처럼 요즘 제가 이 말씀으로 어, 계속 되새기는데요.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구하면서 기도 중에 있습니다.
저희 가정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저는 상동교회 가족들을 떠올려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상동교회도 선교회별, 지역별, 많은 기관별로 나뉘어 있지만 그 안에서 생각도 다르고 말로 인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며 틈이 생길 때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상처로 교회 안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친정엄마가 많이 슬퍼하셨었습니다. 언니가 오지 않고 전화를 하지 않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를. 언니가 왜 못 오고 전화를 안 하는지, 언니를 미워하지 말라고. 그래서 엄마도 이해는 했지만 너무 가슴 아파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없었는데 하면서 많이 힘들어 하셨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서도 분열이 있거나 또한 말로 인해서 서로 상처받았다고 해서 서로 음, 내 생각 위주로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목사님도 그렇고 또한 이끌어주는 각 지회별 선교 회장님들도 있으실 수 있고 뭐 또 교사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모든 분들이 정말 마음 아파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서로 배려하면서 진정 기뻐하시는 길이 어딘지 우리가 질문하면서 나아가시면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상동교회의 자녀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 마음을 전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clears throat> 저는 우리 권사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너무 참 예쁘다, 그렇죠? 참 예쁘고 그 마음도 예쁘고 신앙도 예쁘고, 그리고 이제 설교 어, 말씀이나 하여튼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면서 말씀을 항상 묵상하면서 또 뽑은 말씀이든지 하여튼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나 순수하고 예쁘시구나, 어린아이 같다, 되게 많이 은혜가 되었습니다. 오남 일녀 중에 최고 막내딸이고 어, 오빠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을 터이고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이 그렇게 컸지만 그렇게 큰 분 같지가 않네요. 그렇죠? 도리어 이런 일이 있을 때 더군다나 올케 언니인데, 내 언니, 내 친한 언니도 아니고 올케 언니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 올케 언니를 향해서 도리어 서운하다고 하지. 그리고 한번 찾아갔는데 안 만나주면 아유 내 할 바는 다 했다, 내 할 도리는 다 했다 하고서 또 그냥 포기할 수도 있는데, 우리 권사님이 계속 그런 거 같고 막 마음 어, 이렇게 걱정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막 이런 걸 제가 몇 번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 막내딸로 자란 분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냥 신앙이 없었으면 어땠을지 모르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육남매 중에서도 사실은 둘째하고 여기 막내만 믿잖아요. 근데 어, <clears throat> 신앙생활을 하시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 가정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기 때문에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이렇게 순종하여 끝내는 사십 명이 다 모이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제가 볼 때 들어보니까 육신으로는 막내인데 친정에서 영적으로는 제일 큰 딸이네요. 예, 큰 장자네요. 그 큰 장자의 사명을 지금 감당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육신으로는 하나가 되지만 또 권사님의 계속적인 기도가 있잖아요. 우리 그 친정아버님 돌아가시는 그 간증도 알잖아요. 하나님을 안 믿던 분을 끝내 하나님의 은혜로 그 기도, 우리 권사님의 평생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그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 그거 아시죠? 그렇게 해갖고 어쨌든 세례받고 하나님을 믿게, 믿고 돌아가시게 하셨는데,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또 권사님의 그런 다른 안 믿는 형제들까지도 권사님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권사님이 그 가정에 음, 씨앗이고 자, 영적인 기둥이고 또 선지자, 아, 뭐죠? 선지자 맞나? 몰라. <laughs> 선교사. 어. 선교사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감당하여서 완전 인가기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려면 더 많은 희생, <laughs> 더 많은 기도, 더 많은 헌신, 더 많은 배려가 있어야 되겠죠. 참, 그래도 내가 그렇게 밀알이 됨으로 내 가족이 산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정말 개척교회가 저렇게 사십 명 되면 큰 교회죠. 예. 내가 우리 교회를 어, 내가 우리 개척 목회자라서 교회 뭐 개척은 안 하지만 우리 가정의 목회자다 생각하시고 그 모든 사람을 예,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어, 뭐 이렇게 우리 가정도 이랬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교회 안에서 서로 이렇게 뭐 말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상처를 주고받고 뭐 이런 말씀하셔서 제가 좀, 좀 한마디만 더 해드리면, 여러분 제가 수요일에도 설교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이 아, 교회는 누가 세웠다고요? 예수님이 세우셨죠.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셨어. 그렇죠? 아담과 하와를 통해 가정을 세우시고 예수님은 신약의 어, 믿음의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세우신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아무도 함, 함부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교회를 해코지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말이나 행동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아, 기뻐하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것들 우리 하지 맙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고 가고 계십니다. 나라가 어지럽지만 이 나라가 이럴 때 아까 우리 정호 권사님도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는 똑같이 막 너가 옳고 내가 옳고가 이것이 뭐가 틀리고 뭐가 안 맞고 이걸 말할 때가 아니라 묵묵히 기도해야 될 때죠. 예, 분별할 건 분별해야 되지만 묵묵히 기도해야 될 때예요. 기도로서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우리가 할 일은, 교회가 할 일은 기도다. 기도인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다. 하나님, 나는 이, 이, 이 문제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 저 사람은 하나님 우리나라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누구를 들어줘야 돼? 서로 생각이 다른데 오로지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고면서 우리는 뭘 또 해야 돼요? 내가 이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과 정치인들 또는 우리 뭐 하다못해 우리 우리 뭐죠? 군수나 <laughs> 이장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 그렇게 디모데전서 이 장 그때 보여드렸죠. 통치자들 위해서 기도하라. 그거는 왜? 너희들이 평안하고 고요하게 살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님이 세우신 다 지도자들인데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 상처받는 거, 여러분 교회는 주님을 믿는 자들이 모이는 곳이지 성자들이 모인 곳이 아니잖아요. 물론 영은 의인이 되었지만 주고받고 서로 상처도 주고받고 용서도 주고받고 그 다음에 뭐 사랑도 주고받고 어, 등등 하면서 같이 성숙해서 나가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기까지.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벽돌 한 장 한 장이 쌓여서 건물을 만드는 것 같이요. 이해하시죠? 무슨 뜻인지. 서로 싸우기도 했다, 용서하기도 했다, 양보도 배웠다, 용서하는 법도 배웠다, 아픔도 배웠다 등등 하면서 내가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면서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돼가는 것이지, 우리가 뭐 내가 바뀌지 않는데 왜 남을 바뀌길 원해? 나도 똑같다고. 근데 왜 저 사람이 나 상처만 준 거 가지고 교회를 안 나오고 막, 그거는 말이 안 되죠. 음, 정말 주님을 믿는다라면 사람한테는 서운해도 예배는 빠지면 안 되고 교회는 빠지면 안 되고 교회를 욕하면 안 되고 교회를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예요. 절대적으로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같이 세워져 가는 곳이다. 서로 용서하면서. 예. 자, <clears throat> 오늘 두 분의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은혜가 되시죠? 예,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이 주 남았습니다. 뭐 두 분씩 해서 네 분 뭐